히트! 히트! 왔다! 빠밤 히트! 쭈꾸쭈꾸. 오, 쌍거리! 대박! 여러분, 쌍거리! 하나에 하나씩 물고 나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코TV 김희수입니다. 저희는 오늘 영종도에서 출발해서 오십 분 동안 고강호를 타고 초지도로 왔습니다. 작년 이맘때 인천항, 인천에서 저희가 아, 제가 아마 쭈꾸미 오백 마리 정도 잡았던 것 같은데요.
오! 못 들겠네.
라면, 라면 몇 개 나올까요?
나 디스크 환자인데 못 들을 것 같은데. 자, 어, 아, 진짜 못 들겠어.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들게요. 제가 들게요. 제가 들게요.
못 들어.
<laughs> 진짜.
못 든다고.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농담하는 게 아니고 못 든. 어? 자, 여러분.
와우.
오백수 인증입니다.
와.
이 정도 되면은 오백수 인증입니다. 에.
올해도 우리 용왕의 힘을 팍팍 받아서 쭈꾸미 오백 마리 이상 도전하러 왔습니다. 저희 토코티비는 다섯 명의 흑백미녀를 컨셉으로 해서 매주 다른 패널, 패널분이 나와서 출연하는데요. 어, 이번에는 벌써 세 번째 패널로 제가 출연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바다에서도 갈치 십지. 어, 어, 너무 무거운데요? 어,
천천히 천천히.
네.
조금만 좀만 잡아.
오! 와! 오!
와, 자, 야, 우와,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 아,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야, 김희수만 해. 와, 나 해냈구나. 와, 인생고기. 드디어 김희수 인생고기.
오! 얘 먹은 거 봐. 오! 저, 저.
자, 이거는 이걸로 이 사진으로 쓰자.
그리고 민물에서는 향어 육자 잡는 여전사인데요.
제대로. 오, 히트! 내가 김희수다.
라인.
내가 김희수다. 오, 이것도 커.
포테토. 구, 굵은 거. 아, 게리. 예.
향어 전문가 오라고 그럴까? 향어 전문가 올래?
네.
빨리 와, 빨리.
네. 예, 갔다. 네.
빨리 와, 빨리.
오, 나이스. 오.
뜰채 머신 코리아.
코리아.
뜰채 머신 코리아.
코리아 갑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주세요. 저.
죽을 것 같아, 빨리 와.
우와.
나이스.
와!
이것도 커.
와.
똥밥!
와.
오늘 인천에서 정말 쭈꾸미들 혼꾸녕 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출발! 오늘 사용할 에기입니다. 지금 해가 아직 안 떴고요. 물색도 탁해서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수박추 십사 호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자, 굿땡입니다. 따단! 굿땡 보시면 등은 이렇게 예쁜 형광 빨간색이고요. 밑에 보시면 수박줄인지 아니면 호피 모양인지 이렇게 녹색으로 돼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작년에 굿땡으로 진짜 많이 잡았거든요. 올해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위에는 고추장 투 에기 달았는데요. 자, 고추장 원은 머리가 빨갛고 몸통이 하얗는데요. 고추장 투는 반대로 머리가 하얗고 몸통이 이렇게 빨간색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그런데 뭔가 허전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쭈갑킬러입니다. 이제는 열풍, 광풍이 아니라 낚시인들의 필수품이 돼버렸는데요. 쭈갑킬러 한번 찍어볼까요? 와, 새우 맛있는 냄새. 자, 다음 오징어 쭈갑킬러. 음, 음, 오징어 쭈갑킬러는 노란색이네요. 자, 우리 굿땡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물 한번 이렇게 톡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징어부터 해볼게요. 한 번, 다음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이렇게 세 번 하면 진짜 가득가득해서 떨어지지 않는데요. 이렇게 두 번만. <laughs> 짜잔, 짜잔. 자, 이번에는 고추장 투의 새우 쭈갑킬러 두 번만 찍어보겠습니다. 한 번, 추. 와, 새우색으로 변하네요. 짜잔! 자, 이제 준비됐습니다. <laughs> 쭈꾸미, 어. 히트! 빠밤, 히트, 쭈꾸쭈꾸. Yes! 어, 떨어지마, 떨어지마, 떨어지마. 와슈, 와슈. Oh my.
Yes! 왔다! 땡 물고 나왔습니다. 어, 자, 쭈갑킬라 오징어 물고 나왔습니다. 히트! Yes! 오, 쌍거리! 대박! 여러분, 쌍거리! 와우! 어, 하나에 하나씩 물고 나왔어요. 와우! 잘했다. 잘했죠요. 히트! 히트, 히트! 어? 어, 아가야, 너 그 힘쓰지 마. 어머, 어머. 오! 새우 먹고 나왔어요. 지금 햇살이 이렇게 눈부시니까 반짝반짝한 보석으로 하면은 더 잘 보이고 더 반짝반짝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보석 두 개로 바꿨습니다. 수박 보석, 닭새우 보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슝슝. 왔다! 야! <laughs> 닭새우 먹고 나왔어요. 따! Yes! 야, 잡았다! 수박 고추장 먹고 나왔어요. 슝. 아, 감사합니다. 와, 쭈갑킬라 오징어 먹고 나왔어요. 오, 이거 엄청 잘 잡히네요. 수박 고추장 먹고 나왔어요. Wow, wow, wow. 히트! 아, 너무 애기야. 어, 떨어졌다. 아이고. 아! 야, 이 꼬맹이 자꾸 빠졌던네. 오! 오! 와! 와, 아, 아, 아. 히트! 히트! 와! 이야! <laughs> 와! 이것은 오늘 쭈꾸미 낚시, 낚시 마치겠습니다. 우와! 어, 뭐야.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저는 너무 재밌고 즐거웠는데요. <laughs> 오늘 프로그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코TV 흑백미녀라는 프로그램은요, 유료 낚시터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며 이렇게 편안하게 토코 의자에 누워서 찌가 올라오는 거 바라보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어, 진짜 시원하게 낚시하는 귀족 낚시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매년 구월만 되면 저희가 이렇게 쭈꾸미 잡으러 바다로 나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다로 나오게 되면은요, 진짜 꼭두 새벽에 일어나야 되고 하루 종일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땡볕에서 낚시하고 해야 되는데, 저희 다섯 명 흑백미녀가 정말 너, 너도 나도 먼저 나오고 싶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세 번째 출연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고생고생 하는 듯한 느낌이지만은 언제나 나오면은 너무 뿌듯하고 너무 재밌고 이렇게 즐거워서 계속 계속 바다 낚시 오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우셨길 바라고요. 그럼, 어, 프로그램 지금 마치겠습니다.
조카 공개 안 하나요?
아, 네. 아, 맞다. 조카 공개 해드릴게요. 영차. <laughs> 영차. 여기 지금 한 오십 마리 정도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막, 아, 쭈꾸미 잡으면서 놓아준 진짜 애기 쭈꾸미들 한 이삼십 마리까지 하면은 거의 아마 한 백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요. 다음에 더 많이 잡을게요. <laughs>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티비.